빨, 주, 노, 초, 파. <laughs> 여기 완전 너무 좋은데? <laughs> 아니, 가까이에 이런 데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제 뒤로 우리 회사 건물이 보여요. 아, 괜히 찔리네요. 혼자 노는 것 같아서. 우리 직원분들 다음에 같이 함께 소풍 나왔으면 좋겠어요.
점심은 송글송글님이 사주실 거죠? 아싸.
여러분, 여기서 깨알 상식! 벚꽃이 영어로 뭐게요? 벗, 프렌드, 친구, friend flower라고 생각하셨죠? 아닙니다. 땡! 바로 cherry blossom이에요. Cherry blossom. 아, 여러분, 이렇게 근교에 이렇게 집 앞에 벚꽃이 이렇게 만발하잖아요. 여러분도 평일여행 이렇게 근교로 가까운 곳으로 나와서 힐링하시는 거 어때요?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자는 거 아닙니다. 잠깐 명상의 시간. 새소리를 들으며. 아, 졸리다. <laughs> 가자. 와! 너랑 영원히? 구독자분들과 영원히? 여러분, 영원히 나가지 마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좋다. 아, 근데 제가 어저께 운전하다가 라디오를 들었는데 라디오에서 그러더라고요. 평년보다 올해가 2주 정도 벚꽃이 빨리 폈대요. 그만큼 우리나라가 지구온난화가 빨리 되고 있는 거야. 어쨌든 우리 빨리 벚꽃이 찾아온 만큼 즐기자고요. 아, 좋다. 등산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산 안 가도 될 것 같아.
그럼 평일여행 산이 좋다는 오늘로 끝이겠네.
절로 가면은 철망산이래요. 와, 도심지 안에 이런 데가 있네? 오, 여기 책도 읽을 수 있나 봐. <laughs>